자, 1등급 문제 같이 한번 보고 갈게. A2랑 B2A인데 이게 8번끼리니까 이게 산소라는 거 알 수 있어. 8번에 1번 두 개니까 H2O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럼 A와 B는 같은 주기다. A가 5였고 B가 H인데 같은 주기 아니지? H는 1주기고 얘 2주기잖아. 탈락. 다음 니은 A2랑 B2A. 얘네에서 A는 이렇게 되면 네온 배치 괜찮지 않아? 두 번째 꼭지 다 차 있는 거니까 네온. 디귿 실온에서 둘 다 기체다. 이거 물인데요? 물 액체인데? 다음 2번. 11번, 9번이니까 11번이 나트륨이고 9번이면 플로린이거든? 그래서 NaF야 이거. Na 플러스랑 F 마이너스가 만난 거. 다음 1번, 9번이니까 얘는 HF고 이온결합 아니에요. 공유결합 물질이야. 근데 얘 공유결합 물질이지만 물에 녹으면 전기 통해. 왜? 산이잖아 HF. 그지? 물에 녹으면 전기 통할 수 있는 특별한 애. 기억 AC 중에 2주기 원소 찾으래. 2주기면 나트륨 2주기고 플로린 2주기니까 두 개 맞죠? 응? AC 중에서 2주기. 아, 나트륨 3주기인데. 미안. 나트륨 3주기야 이거. 3주기, 2주기, 1주기네. 그래서 하나야 하나. 다음 니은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별에서는 핵융합 반응으로 B가 생성된다. 네? 태양과 비슷한 거는 탄소, 산소에서 끝나지 않아? 플로린 나올 수 없어요. 디귿 B2와 C2에서 공유전자쌍수는 같다. B2, C2. B2가 누구지 여기서? B2, C2. 뭐 F2랑 H2 물어보는 것 같아. H2랑 F2나 둘 다 단일 결합하는 애들이지. 그래서 같다. 디귿 맞고요. 다음 3번. 이거 적고 시작하라고. A는 리튬, 탄소, 플로린, 황, 마그네슘 적고 풀라고. 기억. D와 E가 화학결합할 때 전자는 D에서 E로 이동한다. D, E, D, E. 요거 얘가 E 플러스 되고 얘가 E 마이너스 되지? 이온결합. 그럼 이 전자를 1로 던진다. D에서 E로 간다. 맞는 말. 니은 화합물 AC. AC가 여기서 리튬이랑 플로린인 B2는 CS2인데 이 S 위에 산소 있는 거 알아? CO2랑 똑같은 구조야. 이중결합하는 거야. 얘네 둘이 결합 종류는 같다. 이거 이온이고 이거 이온 결합이고 이거 공유 결합인데? 같지 않습니다. 그럼 디귿 B 원자 한 개는 탄소지. 탄소 하나는 C 원자 두 개, F 두 개, F 네 개인데? CF4잖아. CH4 또는 CF4 네 개야, 네 개. 네 번 결합해야 돼. 그럼 4번. 생명체 구성하는 물질에서 제일 많은 게 산소, 두 번째 많은 게 탄소, 그 다음에 수소, 질소 순서인데 다음 여기 12번이니까 마그네슘이고요. 다음에 8번이니까 산화이온이지. 그럼 기역은 B다 물어봤어. 산소, 산소, 산소 맞지? 기역 니은으로 이루어진 화합물의 화학결합. 기역 니은, 기역 니은, 산소와 탄소 CO2? 그럼 공유결합이지? 근데 얘는 이온결합이지? 같지 않다. 디귿 원자가 전자수는 하고 물어봤어. 원자가 전자수 누가 맞냐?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2개 던진 거지. 2개고 얘 6개였던 거지. 그래서 2- 된 거야. 얘가 2개고 얘 6개니까 2개가 많다 그러면 안 돼요. 기역만 맞어. 끝!